모두 민용! 안녕하세요, 밍들입니다. 제가 오늘 찍어볼 영상은 바로 바로 방탄소년단 제이홉님의 음원을 사용해서 스티커 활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. 그럼 어떤 영상인지 먼저 한번 봐볼까요?
I'm your hope. I'm your angel. I'm J-Hope.
네, 바로 앞에 본 영상인데요. 이렇게 방탄소년단의 제이홉님 목소리가 들어간 음원이어서 따로 챌린지나 이름이 정해져 있지 않아서 이렇게 설명을 드렸고요. 그리고 이제 친구들이 스티커 활용법을 잘 몰라서 천천히 제가 영상을 만들어 보았으니까 한번 봐볼게요. 자, 그럼 해볼까요? 이 배속을 맞춰준 후에 타이머를 맞춰줍니다.
I'm your angel. I'm J-Hope.
칠 점 이 초로 맞춰두었습니다.
I'm your hope. I'm your angel. I'm J-Hope.
끝나자마자 영 점 일로 바꿔준 후에 타이머 맞춰줍니다. 다시 끝났던 포즈를 해준 후에 돌아줍니다. 맘에 드는 영상은 초안에 저장.
I'm your hope. I'm your angel. I'm J-Hope.
모두가 궁금해하던 스티커 활용법을 해볼게요.
Angel. I'm J-Hope. I'm your hope. I'm angel. I'm J-Hope. Hope. I'm your angel. I'm J-Hope. I'm your hope. I'm your angel.
스티커에 있는 시계 표시를 눌러 필요한 시간만큼만 설정해주면 됩니다. 다른 스티커들도 같은 방법으로 설정해주세요.
I'm your hope.
노란색으로 표시된 만큼만 영상에 나온다고 생각하면 돼요.
하는 중 하는 중 하는 중 똑같이 하는 중 하는 중 하는 중 하는 중.
I'm your
마지막 하트까지 똑같이 해주면 하트 붙이기는 완성입니다.
I'm your hope. I'm your hope. I'm your angel. I'm J-Hope. I'm your hope. I'm your angel. I'm J.
Hope의 뜻은 희망인데요. 저는 돈이 되는 보석을 붙여보았답니다. 호호호.
I'm your hope. I'm your angel. I'm your hope. I'm your angel. I'm J-Hope.
엔젤 스티커도 손 모양에 맞춰서 설정해줍니다.
I'm J-Hope. I'm your hope. I'm your
하나하나 설정하느라 엄청 오래 걸렸죠? 이 왕관만 설정하면 이제 끝입니다. 오!
I'm your hope. I'm your angel. I'm J-Hope. I'm your hope. I'm your angel. I'm J-Hope. I'm J-Hope.
친구들, 오늘 스티커 활용법 알려줬는데 쉽게 따라할 수 있을까요? 제가 최대한 쉽고 간편하게 초까지 맞춰서 <laughs> 만들어 놓았으니까 천천히 따라해서 저를 태그해 주시면 제가 보러 가겠습니다. 저 보러 가는 거 아시죠? <laughs> 그러니까 여러분 많이 많이 해서 저 태그해 주세요. 그럼 안녕!
魔法みたいな夢みたいなファンタジックな物語が世界に満点、世界に満面。待って、そんなの入れないってば。